음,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육십일 면에 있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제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합독한 말씀에 근거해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교회의 모습, 올바른 교회의 모습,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큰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의 윗부분을 잘라버리고요, 밑둥만 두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살아요? 밑둥만 있는 큰 나무 혹시 여러분 보셨습니까? 보면 위에는 분명히 잘라서 죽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그 옆에서 삭이 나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그 삭이 가지가 되어서 크게 다시금 나무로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나무를 볼 때마다 교회를 생각을 해요.
교회도 마치 잘라지는 것 같은 상황들이 보이는데, 그런데 그 속에서 교회는 다시금 살아나고 교회는 다시금 세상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한국 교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지가 좋지 않다라고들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그러한 많은 부정적인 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에 우리 한국의 소망은 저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땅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교회를 통해서 일을 하셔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데 그냥 교회가 아니고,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올바른 교회. 하나님 앞에 올바른 교회가 어떠한 교회인가를 우리가 살펴보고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교회로 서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살펴볼 것은 교회는 주님을 개인적으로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교회는 주님을 개인적으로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삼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 그리고 칠 절에서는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팔 절에서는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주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 대해서 성경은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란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교회란 것은 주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곳이 교회입니까, 아닙니까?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어요. 형제 자매예요. 여러분들이 우리 지구장님 가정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를 해요. 그러면은 지구장님 그 가정이 교회예요, 아니에요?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교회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알아야 될 것은, 교회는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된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이야기할 때는 언제나 주 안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형제 자매가 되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제로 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 언제나 주님은 형제 자매를 교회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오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저의 집에 있는 교회, 집에 지금 오늘 본문에서 로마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지금 에베소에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가정에 있는 집에 모여 있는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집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형제 자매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에 단순하게 한 사람, 한 인간으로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옆에 있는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그래서 이 자매와 함께, 형제와 함께 내가 교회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옆에 있는 성도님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에 아, 이분이 작은 교회이구나. 언제나 여러분, 교회를 회파를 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거기에 결과를 물으셔요. 저는 선교지에서 그와 같은 것을 수없이 봤습니다. 선교지는 여러분, 한인교회들이 한국교회와 달라요. 그래서 해외에서 한국교회들이 잘 깨어집니다. 갈라지고 나누어지고 나누어지고 깨어지고. 그런데 그 가운데에 깨어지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서 보면 그분들의 삶이 굉장히 어려운 것을 봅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이야기는 못하겠어요. 저도 현장에서 너무 많이 봤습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셔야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세시대에 이 석공들이 교회를 짓고 있었어요. 앞에 기둥을 이제 먼저 세우고 교회를 세워야 될 것 아닙니까? 기둥을 세우는데 위에 올라가서 망치질을 막 하다가 한 사람이 떨어졌어요. 떨어졌을 때 옆에 있는 사람들이 큰일 났다. 밑에 바닥에 돌이 깔려 있는데 큰일 났다. 근데 그 사람이 떨어졌는데 어디에 떨어졌느냐? 지나가던 양 등에 떨어졌어요. 어떻게 타이밍이 기가 막히지요? 양이 그냥 지나가다가 이 사람이 떨어졌는데 양 등에 떨어져가지고, 근데 사람들이 모여서 보니까 이 사람이 툭툭 털더니 일어나요. 근데 밑에 보니까 양이 죽었어요.
여러분, 교회사에서 일어났던 한 가지 에피소드이긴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셔서 저와 여러분을 교회로 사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 사랑을 힘입어서 세워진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생명까지 주신 그 교회를 여러분, 우리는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는데, 근데 간혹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교회에 대한 바른 올바른 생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 자매로 사셔서 우리가 지금 모인 옆에 있는 분이 교회가 되어졌는데 그 교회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게 되어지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교회는요, 우리 주 안에서 형제 자매들이 모인 교회라는 것을 모두가 인식하는 그 교회, 그 교회가 올바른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나 혼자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교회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함께 세워져 가는데 그 말은 서로서로 섬김을 통해서 세워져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나오는 수많은 성도님들의 이름이 여기에 나오는데 삼십여 명의 사람들이 나오고 있어요. 삼십여 명이라고 세어보는데 참 어려웠습니다. 세다가 잊어버리고 세다가 잊어버리고 제가 삼십여 명까지 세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브리스가, 브리스가와 아굴라에 대해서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내 목까지도 내놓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교회의 올바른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면서 성도님들을 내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님, 아무리 사랑하려고 해도요, 저 박집사가 제 앞에만 앉아있으면 예배 때 은혜가 안 돼요. 뒤통수만 봐도.
그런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그렇게 내가 그 사람을 향하여 눈을 흘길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주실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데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생명까지 주시고 사랑하신 교회를 실족하게 하고 교회를 힘들게 할 때에 주님께서 내가 구하는 것을 주실 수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사랑이신데 내 마음 가운데 미움이 들어있으면 주님께서 역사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내 생명까지도 내놓았나니, 교회를 위해서 생명까지도 내놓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옆에 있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이 교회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모임이 교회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마음 가운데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고 손가락질하고 말로 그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얌블리아나 오르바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이름은 당시의 노예들에게 붙여진 이름이 바로 이 이름입니다. 옛날 한국에서 우리가 머슴하면은 마당쇠야 막 그랬지요. 그 이름처럼 마당쇠와 비슷한 것이 바로 이 암블리아와 오르바노라는 이름입니다. 이 노예도 이곳에 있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브리스가와 마리아, 루포의 어머니, 네레오와 그의 자매 여성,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여성입니다. 교회 안에 그 당시에 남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수많은 여성들도 있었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있었고 낮은 사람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섬기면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가 바로 이 로마 교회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금요 성령 대망회 때 지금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교회에 대한 바른 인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어지면 옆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함부로 말을 하지 않아요. 상처를 주지 않아요. 교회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달라고 달라고만 하는데 내 삶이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섬김을 통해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어제 다른 교회에 다니는 한 집사님을 만났습니다. 교회에 내부적으로 힘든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서로가 조금만 양보하고 섬겼더라면 우리 교회가 없어지지 않았을 텐데요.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섬김이 사라져버리니까, 무리를 짓게 되어지니까 그 교회에 문제가 생겨지고 크지도 않던 교회였지만 그 교회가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공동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예수님이 중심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없으면 교회가 아니라는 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봉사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해도 이곳 하나님이 안 계시면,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안 계시면 여기는 교회가 아닙니다. 의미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언제나 예수님 중심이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만 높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마지막 세 번째는 겸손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여러분, 내가 내가라는 것이 없어요. 내가 내가라는 것이 나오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낮아져요. 내가 높아져야 되니까. 그것은 교회의 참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섬길 때에 언제나 우리는 주님 앞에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 교회를 이끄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언제나 십자가 중심으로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위드 크라인벨이라는 심리학자가 교회를 가리켜서 마치 오케스트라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오케스트라 아시죠? 오케스트라를 연주를 하는데 여러분 북을 치는 사람이 그 곡 중에 뭐 한 서너 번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자기가 치고 싶다고 아무데나 꽝 쳐요. 그러면 여러분 오케스트라를 연주할 때에 그 오케스트라를 보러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지금 찬양을 하고 있어요. 드럼을 우리 자매님 너무 지금 이쁘게 치고 계시는데 감사해요. 우리 반주를 이쁘게 잘 치고 있잖아요. 그런데 나 혼자 한 키 더 높였으면 좋겠다. 혼자 키를 막 높이고 있어요. 여기는 낮게 부르고. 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찬양 부르다가 이게 뭐야 그러지요. 교회가 마치 오케스트라와 같은데, 오케스트라는 여러분 악기가 수십 가지, 때로는 큰 오케스트라는 수백 명이 모여서 오케스트라를 연주를 하는데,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그들은 한 가지를 합니다. 무엇을 할까요? 악기를 들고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그냥 연주만, 악보만 보고 막 연주합니까? 지휘자를 바라봅니다. 지휘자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교회가 오케스트라와 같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교회에 하라는 대로만 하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자꾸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내가 중심이 되어 있지 않은가. 주님, 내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간증을 할 때에 하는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막 기도하다가요, 어느 순간 되어지면은 하나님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대요. 여러분 간증 들으면은 레퍼토리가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 힘이 있어갖고 주님을 막 부르짖는데요, 그때 역사하지 않으셔요. 그 어느 순간 되면 하나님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하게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셔요. 교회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저는 교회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근데 교회가 무엇인지를 먼저 알고 내 삶 가운데 교회를 깨뜨리는 일이 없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밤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교회는 주 안에서 형제 자매들이 모인 곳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함께 지어져 가기에 섬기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 안에서 주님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도록 우리 남구로 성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